자기만의 방식으로 만든 게임들이 많은 거야. 그리고 진짜 또 놀랬던 점은 너무 진지해, 이 사람들은. 이게 나는 그냥 게임이 그냥 오락, 그냥 게임인 줄 알았는데 이 사람들한테는 인생이고 자기 표현의 수단이더라고. 그래가지고 나도
게임 개발자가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
음, 게임 개발자. 어, 학교에서 프로젝트 수업이 있었거든요. 제가 어, 어쨌든 학교에서 게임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게임을 만들 때 목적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맨날 했어요. 그게 제 성향이기도 하고. 근데 한 학기 전에 이제 그냥 팀이 아니고 팀장이 아니고 팀 일원으로서 잠시 선배들이랑 이제 먼저 하는 사람들이랑 이제 참여하게 됐는데 이제 교수님들이 이거는 뭐 뭐라는 건 아니지만 제가 볼 때는 좀 쓸데없는데 신경을 쓰는 것 같았어. 그래가지고 왜 저렇게 하지? 저거는 뭐 그림은 예쁠 수 있지만 게임의 완성이랑은 좀 상관없지 않나? 라고 생각했어. 그래가지고 나는 그걸 하나하나 기억, 기록해놨다가 그거는 아예 지키지 않았어. 이, 이를테면은 무슨 캐릭터가 움직이는데 머리카락이 날린다. 물론 머리카락이 날리면 좋겠지. 하지만 한정된 기간이랑 인력인데 그 머리카락 날리는 것까지는 할 수 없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색깔도 빼고 머리카락 움직임 그런 거 빼고 단 게임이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어져야 된다. 그런 식으로 접근을 했지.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어떻게 해볼까? 이거는 이제 강연할 때 쓰는 자료인데 중요한 것에만 집중하기로 했어. 당시에 팀원들이었고. 그래서 제가 그때 읽고 있던 음, 프로이트 그걸 통해서 게임 디자인을 했어. 슈퍼 에고와 이드가 에고를 찾아간다는 목적을 가지고. 근데 딱 선정이 된 거야, 도쿄 게임쇼에. 그래가지고 오, 처음에는 이게 우리가 대충 만들었고 어떻게 보면 뭐 열심히 했지만 너무 모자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정도로 괜찮나? 라는 생각이 들었지. 근데 가서 이제 같이 간 이제 터틀크림에 박선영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이 안내해줘서 피코타치라는 행사에 가게 됐어. 근데 거기 갔더니 진짜 한 십 평? 십오 평? 막 이런데 카페인데 서양인, 동양인, 뭐 하여튼 게임 개발자, 게임 관계자들이 다 모여가지고 꽉 차 있는 거야, 완전히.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자신에 대해서 게임을 이렇게 발표를 해. 근데 여기서 놀- 놀랐던 게 내가 아는 게임은 뭐 스타크래프트, 디아블로, 피씨방에서 친구들이 하는 거였거든. 근데 여기는 진짜 자기만의 색깔, 자기만의 방식으로 만든 게임들이 많은 거야. 그리고 진짜 또 놀랬던 점은 너무 진지해, 이 사람들은. 이게 나는 그냥 게임이 그냥 오락, 그냥 게임인 줄 알았는데 이 사람들한테는 인생이고 자기 표현의 수단이더라고. 그래가지고 나도 너무 감동받아서 많은 개발자들이랑 안 되는 언어였지만 계속 교류를 했어. 얘기도 물어보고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그 사람이 게이머들을 대하는 태도도 보고 그러면서 또 이제 도쿄게임쇼가 진행됐는데 좋았던 점은 게이머들도 우리 게임을 너무 진지하게 해주는 거야. 진짜 부족한 게 많은 게임인데 그래가지고 와, 게임이란 세계가 진짜 멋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됐어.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어떻게 보면 입장권을 가지게 된 것 같은 거야. 그래가지고 이게 내 방에 패스를 걸어두고 이렇게 걸어두고 아, 이제 게임 개발자가 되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지. 그렇게 게임 개발을 하게 된 것 같아. 근데 갑, 이거는 뭔가 깨닫고 그런 게 아니고 갑작스럽게 된 것 같아. 이게, 이거 약간 비슷한 거 하나 있는데 이거 있어. 하루키의 소- 직업으로서의 소설가인데 몇 번이나 읽었지만 하루키가 소설가가 될 수 있겠다, 소설을 쓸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게 있거든. 근데 그게 뭐 야구장에 갔는데 갑자기 이루타를 쳐. 자기 팀, 자기가 응원하는 팀이. 그리고 나서 문득 갑자기 나도 소설을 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야. 나는 이것보다는 좀 직접적이지. 실제로 개발자들 만나고 얘기하고 그러면서 이게 느꼈으니까. 그래서 이제 도쿄 게임쇼가 끝나고 비가 그때 계속 왔어. 태풍이 있어가지고. 그래가지고 비 내리는 신주쿠에서 혼자 산책하다가 신호등에 아직도 기억하는데 신호 빨간색 신호등에서 내가 이제 폰을 켜고 그 녹음을 해. 다시 도쿄 게임쇼로 오겠다고. 그러면서 뭐 게임 개발자가 시작된 것 같아. 이상.
그럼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어요?
도쿄게임쇼 이후, 맞아.
네.
이제 그때부터 자신감이 진짜 넘쳤지. 왜냐, 그 전까지는 내 추측이지만 학생 중에 도쿄게임쇼 인디 부분에 선정된 사람이 없었어. 그리고 우리 학교에서는 최초였고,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이 진짜 넘쳐 흘렀고, 학교에서도 어, 이례적으로 열 명의 팀원을 허락해줬어. 물론 같이 하겠다는 친구들도 많았지. 목표도 엄청 많았어. 뭐 몇 가지 목표를 세웠어. 스팀에 출시한다, 백만 장 판매하겠다, 그것을 통해서 사억을 찍겠다, 뭐 이런 걸 정했는데, 음, 이제는 돌아봤을 때 학생들이나 지망생들한테 내적인 동기가 더 중요하다고 말하거든. 근데 내가 방금 이 말한 것처럼 이런 목표들은 다 외적인 동기야. 외적인 동기가 있을 때는 어, 뭐랄까 지속하기 힘들 때가 많아. 그게 성취되지 않으면. 그러니까 결과에만 기대면 이게 과정을 즐기지도 못하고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아무튼 이게 이제 우리 팀이었어. 우리 팀 아트하는 분이 이것도 그려주고 우리가 밤새 막 개발도 하고 그랬어. 근데 이때를 뭐 너무 좋지. 열 명인데 저번보다 개발 기간도 길고. 근데 결과는 제대로 게임이 완성이 안 됐어. 어, 지금 생각하면 내 생각에 시- 자신감이 너무 넘쳤다. 근데 이건 자신감이라기보다 오만했다. 뭣도 모르면서. 그 다음에 두 번째, 여전히 게임에 대해서 무지했다고 생각해. 게임 개발 관점에서는 전혀 막 별로 아는 것도 없었고, 그 다음에 게임 자체가 아닌 외적인 다른 목표를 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게임 자체에 대한 어떤 목표들을 세웠어야 되는데, 뭐 스테이지는 어떻게 할 거고, 어떤 기술을 쓸 거고, 뭐 쓰리디로 할 건지 투디로 할 건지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플레이어에게 전달하고 싶은 뭐 감정은 어떻게 되는지, 이런 생각 자체를 잘 못했던 것 같아. 그리고 게임 개발 능력, 그게 없었던 것 같아. 우리가 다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었고, 우리가 꿈꿨던 그 프로젝트는 사실 그 기간에 달성하기 너무 어려운 수준이었던 것 같아. 지금 생각해보면. 그래서 전체적으로 게임 개발 관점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다. 그렇게 하고 이제 팀을 다시 축소해. 왜냐? 열 명의 팀원이랑 같이 하는 건 당연히 좋은 것도 있지만 그게 무조건 시너지가 나는 건 아니더라고. 그래가지고 팀원을 축소하고 스마일게이트 멤버십에 이제 선정되게 돼. 스마일게이트 멤버십에서 이제 워크샵 갔을 때 모습인데, 여기서도 깨달은 것들이 몇 개 있어. 보면은 혼자만 다른 게 다른 곳을 보고 있지. 이게 뭐냐면 모두가 나와 같지 않다는 걸 깨달아야 돼. 일단 팀 작업을 할 때 많은 친구들 그리고 이제 시작할 때 실수인 것 같아. 이게 모두가 나와 같다고 생각한 그 관점에서 어떤 의견들을 얘기하는 것 같아. 그래서 그 의견들이 안 먹히면 왜 이해를 못하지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. 다른 사람이란 거 생각을 안 하니까. 그 다음에 깨달은 둘은 하고 있는 척이랑 하는 건 완전 다르다는 거야. 근데 하고 있는 척을 내가 하고 있었더라고. 지금 생각해 보니까 되돌아봤을 때. 왜냐? 도쿄게임쇼 뽑혔고 나는 이제 좀 게임 좀 만드는 것 같은데 왜냐? 도쿄게임쇼에서 뭐 소니라든지 뭐 대단한 게임 개발자라든지 다 와, 게임 잘 만들었다고 해줬으니까. 근데 그건 그냥 하는 소리인데 그때 몰랐어. 그리고 실제로 내가 능력을 개발하고 있는 시기도 아니었던 것 같아. 어떻게 보면. 그래서 하고 있는 척과 하는 것이 다르다라고 난 생각해. 여기, 여기에 머물러 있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. 나도 이런 거 아닌가 하면서 계속해서 나를 반성해보고 그러면서 가고 있어. 음, 하고 있는 척이 가장 이제 심하게 될 때가 어떤 거냐면 어떤 성과가 있었을 때, 뭐 창의인재에 선정이 되었다, 비아이씨에 선정이 되었다, 퍼블리셔들과 뭐 연락을 주고받는다. 이렇게 되면 약간 자기가 하고 있는 척에 집중할 때가 많은 것 같더라고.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것, 실력이란 매우 중요하다. 이 프로젝트 때는 뭐 같이 술 마시고 즐겁고 눈빛만 봐도 그냥 웃기는 그런 친구들과 함께 하는 게 좋았어. 왜냐면 편하니까. 근데 실제 프로젝트 할 때 보니까 실력이라는 게 진짜 중요하더라고. 아무리 뭐, 뭐, 흑과 백으로 할 수 없지만, 이분법으로 할 수 없지만, 아무리 까칠하더라도 그 까칠한 친구가 랑 같이 하게 되었을 때 실력이 있다면, 물론 나도 실력이 있는 친구가 되어야 되겠지. 같이 실력이 있다면 어떤 결과물이 나와. 그게 성공하든 말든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우리가 의도한 결과물들이 나오기 때문에 난 실력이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. 그래서 이 다음부터 이제 일 인 개발자가 되기로 시작했거든. 왜냐면 팀원 중에 한 명이 뭔가를 안 하면 파트가 있는데 그 팀 전체의 프로젝트가 조금 delay 돼. 난 그런 게 너무 싫어서 이제 무슨 일이 있어도 개발은 지속돼야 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일 인 개발을 시작하게 됐어. 그러니까 일단 그거는 다음에.